자, 문을 분리하셨으면은 나사가 총 열여섯 개의 나사가 있어요. 이거를 모두 분해하시면 문이 스프링이 있는 곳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.
네.
자, 나사를 열여섯 개 다 분해하셨으면은 가볍게 윗것과 아래, 아래 부품을 분해하시면은 나, 문이 분리가 돼요. 하나가 남아있었네. 자, 이 부분에 보시면은 이 스프링이 어디론가 빠졌던가 이 안에 있을 수도 있고요. 문 안쪽에 옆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삐져나오거나 이쪽으로 아래 위로 삐져나왔을 수도 있습니다.
옆으로 삐졌을 수가 있어요.
다시 네 개를 풀으시고 요 은색 부품과 검은색 그리고 요거까지 요 스프링이 이렇게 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요거를 안쪽으로 이 안쪽으로 완전히 넣어서 그림과 같이 이렇게 지금, 지금과 같이 하게 된 다음에 그대로 뒤집어서 스프링 빠지지 않게 껴주시면, 이 상태 껴주시면 동작 이렇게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놓으시고 동작 확인을 이렇게 해주시고 정상적으로 동작하면 나사를 다시 조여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